안녕하세요. 성토, 절토, 옹벽 시공과 관리 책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옹벽 시공 책임은 경계를 두고 윗토지를 복토 시에는 윗토지 소유자가, 아래토지를 절토 시에는 아래토지 소유자가 해야 되는데, 협의를 해서 중간에 하면 공동으로 해야 되고 후에 관리 책임 소재에 논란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옹벽 관리 책임은 토지 소유자가 관리를 하는 게 원칙이고, 경계에 걸쳐 있으면 공동 관리를 해야 되므로 복잡해집니다. 경계가 확실하지 않은 흙으로 된 농지, 언덕 등은 윗땅 소유주가 관리하고 있고요. 작업 근거가 있을 때에는 작업을 책임진 사람이 해야 되는데, 작업 책임자가 제삼자에게 인계 시에는 옹벽 토지 소유자가 관리를 해야 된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붕괴 시 피해 보상 책임은 자연재해는 예상을 하지 못한 경우에는 피해 보상이 없고, 예상 및 조치가 가능했으면 관리자가 피해 보상을 해줘야 된다는 주관적 판단이고요. 작업 과실재해는 작업 과실 행위를 한 사람이 보상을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지금까지 옹벽 시공관리 피해 보상 책임에 관한 내용은 주관적 정리로 경계와 담 설치 관련 민법을 근거로 했습니다. 제이백삼십칠 조에 인접하여 토지를 소유한 자는 공동으로 통상의 경계표나 담을 설치할 수 있다라고 했고, 제이백삼십팔 조에는 이웃 토지 소유자는 자기의 비용으로 담의 재료를 통상보다 양호한 것으로 할 수 있다라고 했고, 제이백삼십구 조에는 경계에 설치된 경계표, 담, 구거 등은 상린자의 공유로 추정한다. 그러나 일방의 단독 비용으로 설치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했습니다. 책임 문제는 사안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옹벽을 설치하는 목적인 대지의 안전을 먼저 보겠습니다. 대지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서는 안 되는데, 대지의 배수에 지장이 없거나 건축물의 용도상 방습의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도 되고요. 습한 토지, 물이 나올 우려가 많은 토지, 쓰레기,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으로 매립된 토지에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에는 성토, 지반 개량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되고요. 무너져 내리는 손괴의 우려가 있는 토지에 대지를 조성하려면 옹벽을 설치하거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옹벽을 설치해야 되는 경우와 조치사항은 손괴의 우려가 있는 토지에 대지를 조성하는 경우에는 건축사 또는 건축구조기술사에 의하여 해당 토지의 구조 안전이 확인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성토 또는 절토하는 부분의 경사도가 높이가 일 미터 이상일 때 높이 H의 일 점 오 배보다 작거나 같으면 옹벽을 설치해야 해서 예를 들어 비율로 높이가 일일 때 가로가 일 점 오이거나 일 점 사일 때, 또 가로 기준으로 하면 가로가 일 점 오일 때 높이가 일 점 일이면 옹벽을 설치해야 됩니다. 옹벽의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콘크리트 구조로 해야 되는데 별표 육의 옹벽에 관한 기술적 기준에 적합한 경우에는 콘크리트 구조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옹벽에 관한 기술적 기준에서 경사도에 관한 내용이고요. 석축용 도르 뒷길이 및 뒤채움 도르 두께에 관한 내용이고요. 옹벽의 윗가장자리로부터 건축물의 외벽면까지 뛰어야 하는 거리입니다. 옹벽의 외벽면에는 이의 지지 또는 배수를 위한 시설 외의 구조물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해야 되고, 옹벽의 윗가장자리로부터 안쪽으로 이 미터 이내에 묻는 배수관은 주철관, 강관 또는 흡관으로 하고 이음 부분은 물이 새지 않도록 해야 되고, 옹벽에는 삼 제곱미터마다 하나 이상의 배수 구멍을 설치해야 되고, 옹벽의 윗가장자리로부터 안쪽으로 이 미터 이내에서의 지표수는 지상으로 또는 배수관으로 배수해서 옹벽의 구조상 지장이 없도록 해야 되고, 성토 부분의 높이는 인접 도로보다 낮거나 습한 토지로 성토를 해야 되는 등 대지의 안전 등에 지장이 없는 한 인접 대지의 지표면보다 영 점 오 미터 이상 높게 하지 않아야 됩니다. 판례를 보겠습니다. 토지의 소유자가 그 사용 목적에 따라 붕괴 등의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 토지 내 인접 토지와의 경계상에 옹벽 등의 구조물을 설치하였다면 그 구조물로 인하여 사실상 인접 토지 소유자의 토지 사용에 다소 제한이 따른다고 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를 위법하다고 할 수는 없다라고 하면서 교통공단이 전철 기지창 및 정차장 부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완만한 경사를 이루는 일단의 토지 중 일부 토지만을 수용한 후에 당초의 수용 목적에 따라 그 부지를 정지한 결과 연접한 토지와의 사이에 수용 전과는 달리 직각 형태의 고저 차이가 생기게 되고, 그에 따른 위험 방지를 위해서 그 경계상에 수직 옹벽 등의 구조물을 축조한 경우에 일부 토지 수용으로 인해서 잔여지로 남게 된 토지에 대한 잔여지 보상, 수용 및 매수 청구 등을 할 수 있음은 변론으로 하고 그 옹벽 설치 행위가 위법하지는 않다라고 한 사례입니다. 인근 도로보다 낮은 지대의 토지 소유자가 그 지상 건물을 개축하면서 그 도로 높이로 성토한 결과 인접 토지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그 지상 건물의 지붕이 성토한 토지 지면과 비슷한 높이가 되었다는 사정만으로 인접토지 소유자와의 관계에 있어 불법 행위가 되지 아니한다고 한 사례로, 옹벽을 설치해야 되는 경우와 조치사항에 성토 부분의 높이는 법 제사십 조 대지의 안전 등의 지장이 없는 한 인접 대지의 지표면보다 영 점 오 미터 이상 높게 하지 아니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법 제사십 조 대지의 안전에서 기본은 대지는 인접한 도로면보다 낮아서는 안 된다고 했으므로 성토를 도로 높이로 하면서 인접 토지가 상대적으로 낮아지더라도 불법이 아니라는 판례입니다. 피해자가 입은 손해가 자연역인 태풍에 의한 침수와 가해자 측의 과실행위가 경합되어 발생한 경우 가해자의 배상 범위는 손해의 공평한 부담이라는 견지에서 손해 발생에 대하여 자연력이 기여하였다고 인정하는 부분을 공제한 나머지 부분으로 제한을 해서 태풍 셀마호로 말미암아 피해자의 공장으로 바닷물이 유입되면서 가해자 측의 아이빔과 석괴가 공장에 유입됨으로써 공장 내의 각종 기계설비 등을 충격 파괴한 데 대해서 가해자의 배상 범위를 자연력의 기여분을 공제한 오십 퍼센트로 본 원심 판결을 수긍한 사례이고요. 불법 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사건에 있어서 피해자가 입은 손해가 자연력과 가해자의 과실행위가 경합되어 발생한 경우에 가해자의 배상 범위는 손해의 공평한 부담이라는 견지에서 손해 발생에 대하여 자연력이 기여하였다고 인정하는 부분을 공제한 나머지 부분으로 제한하여야 함이 상당한 것이지만, 다른 한편 피해자가 입은 손해가 통상의 손해와는 달리 특수한 자연적 조건 아래 발생한 것이라 하더라도 가해자가 그와 같은 자연적 조건이나 그에 따른 위험의 정도를 미리 예상할 수 있었고 또 과도한 노력이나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적절한 조치를 취하여 자연적 조건에 따른 위험의 발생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다면 그러한 사고방지 조치를 소홀히 하여 발생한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의 범위를 정함에 있어서 자연력의 기여분을 인정하여 가해자의 배상 범위를 제한할 것은 아니어서 임도 개설공사 이후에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로 말미암아 발생한 손해의 배상 범위를 정함에 있어서 자연력의 기여분을 인정하지 않은 사례이고요. 피고가 지하실을 만들기 위해서 원고 건물의 바로 옆을 파고 말뚝을 박는 공사를 하자 원고 건물의 벽 등에 금이 가기 시작하여 원고가 그 예방 조치를 요구하였으나 피고가 이를 묵살한 채 공사를 계속해서 건물의 보가 갈라지고 바닥과 벽에 점차 많은 균열이 생겨서 그곳에 드나드는 사람에게 심한 불안감을 느끼게 하고, 원고는 건물의 임차인으로부터 계약 해제의 항의를 받으며 공사장의 진동과 충격이 전달될 때마다 불안감이 더해 밤잠을 잘 못 잔 사실이 인정되고, 피고가 이러한 원고의 고통을 알았을 뿐 아니라 그 사정을 예견할 수 있었다고 보여지면 피고는 위자료의 지급 의무가 있다고 한 사례이고요. 토지의 전 소유자가 토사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인접토지 내에 설치한 석축과 법면은 인접토지에 부합된 것으로 봄이 상당하고, 토지의 현 소유자는 석축과 법면이 설치된 후에 토지를 승계 취득했을 뿐이므로 그에게 석축과 법면에 대하여 방해되는 것을 제거해야 되는 방해 배제 의무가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한 사례입니다.